구독해주세요. 하트뽕.
뭐야 오늘?
오늘은 우리가 애기를 돌봐야 되는 날이야.
우와, 근데 왜 이렇게 음산하지?
에이, 그래도 별일이야 있겠어?
어? 아가가 저기 있네? 아가야, 안녕. 아우, 귀여워. 오늘은 이모가 널 돌봐줄 거란다.
<laughs> 포동포동 엄청 귀여워.
맞아, 이 표정 보라고. <laughs> 우리 아가 천사가 따로 없네.
냉장고에서 우유를 가져오래.
우리 아가 배고팠구나. 우르르르르. 조금만 기다려. 이모가 우유 갖고 올게. 여기 얌전히 앉아있어. 부엌이 이쪽인가? 아, 맞네. 여기 냉장고 있다. 냉장고에 우유가 들어있겠지? 아, 여기 있다. 분유를 제대로 타놨네.
뭐야 꿈양아, 이 차가운 우유를 먹인다고?
이 집엔 전자레인지가 없나봐. 애기야, 우유 왔다. 맛있게 먹어볼까? 아유, 예뻐. 우유 먹으니까 웃는 것 좀 봐. 아유, 귀여워. 어? 근데 뭐지, 이 냄새는?
아우, 똥냄새! 애기가 똥 쌌나봐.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빨리 기저귀를 갈아줘봐.
알겠어. 애기야, 기저귀 갈자. 여기 올려놓고. 기저귀가 어딨지? 이걸로 닦을까?
뭐야, 그건 휴지잖아.
아, 여기 있다. 이걸로 갈까, 애기야? 어?
뭐지?
애기 어디 갔어? 겨우 기어다닐 것 같은 아기가 어디 간 거야? 애기야!
저기 있다, 애기!
아유, 놀랬잖아, 애기야. 이렇게 혼자 기어가면 어떡해. 여기 소파에서 똥기저귀 갈자. 이번에 얌전히 있어야 돼. 기저귀 교체 성공.
애기가 기분이 좋은가 봐. 우르르 까꿍.
시방아, 이제 애기를 재워야 할 것 같아. 우리 천사 같은 애기. 자고 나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가져올 거예요. 자, 이제 코 자러 가자. 2층에 침실이 있겠지? 애기야. 미안해.
<laughs> 애기를 떨어뜨리면 어떡해.
아, 끝에 방이구나. 우리 애기 방은. 자, 애기야. 여기 침대가 있다. 이제 코 잘 시간이에요. 불을 꺼주세요. 자, 됐다. 깜깜해졌지? 애기야, 잘 자.
좋은 꿈 꿔.
문 닫아주고.
우린 이제 1층에 내려가서 TV 보면서 좀 쉬자고.
좋아. 어? 애기 운다.
어? 애기가 깼나봐. 애기 달래주러 가자.
이 밤에 애기가 배고파서 깼나? 응, 알겠어, 알겠어. 이모 간다. 우리 애기 잘 자다가 어떡하다 깼을까?
어? 애기가 없어.
애기 울음소리 나는데 애기가 어디 간 거지? 아, 뭐야! 뭐야, 뭐야! 애기야, 어딨니? 애기야, 어딨어? 어, 애기야! 너 어떡해 혼자 내려온 거야?
아우, 진짜 깜짝 놀랬잖아.
이제 얌전히 다시 자도록 해, 애기야.
눈이 아주 똘망똘망한 게 잠이 안 오는 눈치인데.
그래도 밤엔 자야 돼요. 우리 애기는 착한 애기니까. 이제 깨지 말고 코 자자. 근데 애기가 어떻게 혼자 1층으로 내려갔지?
그러게, 귀신이 고칼 노릇인데.
참 이상한 일이 자꾸 벌어진단 말이야.
어? 다음날 저녁이다.
되랑아, 애기 잘 볼 수 있지?
그럼 그럼. <laughs> 어? 근데 애기가 어디 갔지? 아, <laughs> 여기 있었구나.
아유, 귀여워, 우리 애기.
애기가 배고프겠는데?
<laughs>
우유 갖다 줄게, 애기야. 여기 냉장고에 우유가 들어있겠지?
어, 여기 우유 있다.
애기야, 분유 먹자. 어? 뭐지? 누가 문 닫았어?
불도 꺼졌다고.
불을 누가 끈 거야?
뭔가 이 집엔 이상한 일이 자꾸 일어나.
어? 애기가 아까 TV 보고 있었는데? 언제 이리로 왔지? 우유 먹어, 애기야.
아우, 똥냄새.
어? 똥 쌌다고? 우리 애기는 똥도 잘 싸네. <laughs> 삼촌이 기저귀 갈아줄게. 자, 어때? <laughs> 시원하지?
야, 거긴 변기잖아. 애기를 변기에 앉히면 어떡해.
<laughs> 실수. <laughs> 금방 기저귀 갈아줄게.
기저귀 여기 있다. <laughs> 뭐야? 기저귀가 날아갔어. 애기야, 잠깐만 기다려.
뭐야? 기저귀가 왜 날아가?
뭔가 귀신에 홀린 것 같아. 기저귀가 어디로 간 거지? 안방 문이 열려있네. 기저귀 여기 있다. 근데 이것들은 다 뭐야?
이건 악귀를 쫓는 부적이야.
헐, 부적이 왜 여기 있지? 애기야, <laughs> 찝찝했지? 기저귀 갈자. 자, 이제 기저귀도 갈았으니까 기분 좋게 낸내해야지. 착한 애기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지요. 애기야, 잘 자.
아우 귀여워. 애기들은 잘 때가 제일 귀여워.
<laughs> 맞아. 잘 자, 애기야. TV 보면서 좀 쉬어야겠다. <laughs> 뭐야? 애기 깼다.
애기 침실로 가보자.
애기야, <laughs> 삼촌 왔다. 애기야, 무서운 꿈을 꿨구나. 괜찮아, 괜찮아. 우쭈쭈쭈쭈쭈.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잘 자세요. 무서운 악몽을 꿨나봐.
근데 집에 자꾸 이상한 일이 생기는 것 같아.
이게 뭐지? 나에게 먹이를 달라고?
<laughs> 끔찍해.
너, 뭐지 이게? 이건 분명 악귀가 씌인 거야. 바닥에도 점점 악령들이 점령해온다.
온 집안에 퍼지고 있는 것 같아.
어? 냉장고가 왜 이래?
애기 우유병을 가져와.
냉장고가 왜 이렇게 멀리까지 있는 거야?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기고 있는 거지? 됐어. 우유병 챙겼으니까 얼른 나가야겠다. 어? 뭐야? 문이 왜 닫혀? 어? 으아, 이거 뭐야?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어? 애기 우는 소리 난다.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냉장고에서 나왔더니 복도로 연결돼 있어.
이 악령들은 다 뭐야? 애기야, 우유 먹자. 언제 나와 있었지 너는? 일단 우유 먹고.
으아!
아, 왜?
애기 똥 쌌어.
나 놀랬잖아. 애기야, 기저귀 갈자. 조금만 기다려. 기저귀, 기저귀, 기저귀 여기 있다. 기저귀 갈자.
놀랬잖아.
애기 목이 360도 돌아가고 있어.
애기가 악귀에 씌었나봐.
부적을 가져와서 빨리 악령을 쫓아내.
이럴 수가. 알겠어, 알겠어. 부적이 안방에 있었지. 여기 있다. 악귀야, 물러가라. 천사 같던 애기를 구해야 돼. 제발. 애기야, 안 돼. 악귀야, 애기의 몸에서 나와. 애기야. 미안해, 미안해. 무서웠지. 이렇게 천사 같은 애기한테 악귀가 붙다니. 이제 애기는 괜찮겠지?
악귀가 쉽게 빠져나갔다는 게 믿을 수가 없어.
안 돼. 뭐야. 애기가 방으로 빨려 들어갔어.
안 돼! 악귀가 애기를 데려가려나 봐! 안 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꿈토띠.